케일? 비타민이요?
네, 비타민. 양상추. <laughs>
솔직히 이거 시중에 판매하셔도 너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슬림샐러드 샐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니입니다. <laughs>
요즘 파릇파릇한 여름인데요. 저는 사실 실내에서 에어컨만 쐬고 있기 때문에 뭐랄까? 리프레시가 안 된다 그래야 되나?
이렇게 날도 너무 덥고 스트레스 쌓이고 그래서 그런 걸 한 번에 확 날려줄 채소 주스 만들어 보려고 재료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일단 재료 소개 한번 좀 해볼까요? 사실은 채소는 녹색 채소면은 아무거나 다 쓰셔도 돼요.
이것은 양배추.
양상추. <laughs> 이것은 무엇일까요?
케일?
네, 맞아요. 케일이에요. 네. 요거는 비타민. 네, 비타민이라는 채소고요.
비타민이요?
청경채. 네, 요렇게만 들어가면 섬유질도 좋고 디톡스도 좋지만 맛이 없단 말이죠.
청경채.
단맛을 뭘로 낼 거냐면 이게 좀 못생겨졌지만 잘 익은 바나나예요, 사실은. 요거는 좀 킥인데 야쿠르트예요. 상큼한 맛과 단맛을 좀 잡아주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채소만 넣고 갈면 안 갈리거든요. 그래서 약간 물기가 있어야 돼서
물은 하나도 안 넣고 그런 윤활제 역할을 이제 야쿠르트가 해주는 거군요.
네네. 얼음. 이게 얼음이 들어가서 같이 갈아줘야 좀 시원하고 청량감도 있고 그렇거든요.
얼음입니다.
그래서 케일 한 큰 걸로 4장 정도 넣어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청경채 큰 걸로 1개 정도, 1개에서 1개 반 정도, 그다음에 비타민 반 개에서 1개 정도, 그다음에 양상추 한 4장, 5장 정도. 이게 지금 2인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거를 씹어서 드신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거 먹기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손으로 찢어서 넣어주시는데 그 전에 얼음이 들어갈 거예요. 2잔 정도면 얼음이 꽤 많이 들어가야 돼요.
네.
얼음을 한 잔당 한 8개 정도, 제법 많이 들어가죠. 지금 몇 개 들어갔어요?
하나, 둘, 셋, 넷.
<laughs> 이 정도 이 정도 들어갈게요.
16개 정도로.
이제 채소 찢어서
마라탕에 넣어 먹을 때 맛있는.
청경채도 넣어주고 요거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린 바나나 한 잔 분량이 반 개, 두 잔이니까 요거 한 개 정도 들어가면 되거든요. 까다 보면 이런 줄 실 같은 거 있어요.
아, 네, 맞아요.
근데 이게 굉장히 떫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가능하시면 빼고 넣어주세요.
아, 빼고. 네.
꼬다리도 여기 끝에 보면 약간 딱딱한 거 있어요. 이것도 떫어요. 잘라서 버려주시고 대망의 야쿠르트.
대망의 치트키.
<laughs>
한 잔당 야쿠르트 한 개 정도면 적당한 건가요?
네. 좋아. 됐다. 자, 이제 다 갈아진 것 같아요.
네.
여기에 드실 때도 좀 시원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여기 밑에다가 각얼음 두 개 정도만 깔까요?
네.
네, 채소 주스가 완성됐습니다.
제일 기다리는 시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근데 색깔이 굉장히 먹기 두려워지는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?
잘 나왔네.
바나나 향이 엄청 강한데요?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.
먹기 부드럽죠?
네네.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어떤 그런 씁쓸한 뭔가 쓸 것 같고 맛없을 것 같은 채소 맛이 전혀 안 나는 게 더. <laughs> 디톡스.
너무 상큼한데요. 뒷부분에 풋내가 들어오는데 그게 불쾌하지 않아요.
청량하지 않나요?
네. 아, 근데 이건 온도감이 신의 한 수입니다.
저도 되게 그냥 샐러드를 갈아서 먹는 느낌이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그런 생각 안 들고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솔직히 이거 시중에 판매하셔도 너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
사실은 팔았었어요.
진짜요?
생활 주스 가게하고 커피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디저트 종류들을 해서 카페 운영했었고요. 실제로 이건 저희가 어렸을 때 엄마가 사실은 집에 남아있는 채소를 없애기 위한 <laughs> 그리고 이제 수험생 시절에 이제 아들, 딸들을 위한 영양 간식 주스로 엄마가 집에서 해주시던 거였고 그거에서 레시피 더 발전시켜서 만들어서 실제로 팔았던 메뉴예요.
아니, 사실은 제가 이번에 제니님을 뵈면서 이거를 뭔가 브랜드화 상품화하면 <laughs> 너무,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로고를 하나 제작을 해봤는데요.
에?
<laughs>
오! 너무 예쁘다.
처음에 뵀을 때 너무 키도 크시고 그러셔가지고 약간 바비 인형? 이 생각 나가지고 <laughs> 좀 이제 핑크를 적용한 부분도 있어요.
너무 어질어질해요, 지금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이거. 오늘은 디톡스에 좋다는 여름에 어울리는 청량한 그린 채소 주스를 만들어 봤는데요. 레시피가 알차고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레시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